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패션 컨텐츠입니다. 자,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서 우리 니트 많이 사시죠? 타입별 니트 코디 알려드릴게요. 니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타입은 내추럴 타입이에요. 뼈대가 큼직하고 멋진 내추럴 타입이지만 보통의 내추럴 타입은 육감이 적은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드가 많고 부피감이 생기는 겨울이 내추럴 타입에게 가장 좋답니다. 뼈대가 큼직한 내추럴 타입은 너무 타이트한 스타일을 입으면 뼈대가 울퉁불퉁해 보이고 오히려 덩치가 좀 커 보여서 살이 찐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몸집보다 큰 느낌을 주는 푹 감싸는 듯한 느낌의 니트가 좋아요. 촘촘한 캐시미어 니트보다는 이렇게 꽈배기 스타일로 된 디자인이나 두꺼운 실로 짜여진 디자인이 좋습니다. 목이 올라오는 디자인도 이렇게 목 부분이 타이트한 디자인보다는 큼직하게 목을 감싸주는 디자인이 잘 어울려요. 이런 니트 베스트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셔츠와 함께 레이어드하는 스타일링이 참 잘 어울려요. 딱 맞는 타입보단 두툼하고 성기게 지어서 몸에 핏대지 않는 스타일이 더 좋아요. 터틀넥 베스트도 좋은 스타일링입니다. 어깨뼈가 큼직하게 잘 드러나는 내추럴 타입은 어깨를 살짝 드러내어 뼈감을 보여주는 스타일링도 오히려 몸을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링입니다. 길이감도 너무 짤뚱한 스타일보단 축 늘어지는 핏이 연출될 수 있도록 길이감이 약간은 긴 듯한 스타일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카라가 큼직한 느낌의 니트 스타일도 잘 어울려요. 세일러 디자인이요. 한 가지 더, 큼직한 실로 짜여진 꽈배기 니트 스타일의 원피스도 좋습니다. 내추럴 타입이라면 너무 짧은 기장감보다는 종아리까지 내려오는 게 좋아요. 머메이드 스타일도 좋고요. 가오리 핏 같은 느낌의 니트도 좋아요. 다음은 스트레이트 타입입니다. 스트레이트 타입은 내추럴과는 좀 달라요. 스트레이트 타입은 사실 겨울에 가장 불리한 타입입니다. 원래 몸에 볼륨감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옷에 두께감이 생기면 정말 부해지는 타입이랍니다. 그래서 니트를 입어도 얇아서 몸에 실루엣이 드러나는 디자인이 좋습니다. 그러려면 바람이 새지 않도록 얇은 실로 촘촘하게 짜여진 디자인이 좋습니다. 또한 두께감이 얇은데 따뜻하려면 울 함유량이 높은 제품이 좋겠죠? 이런 캐시미어 니트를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얇지만 따뜻한 캐시미어 니트요. 마치 티셔츠처럼 얇은 느낌이 좋아요. 또는 골지 니트도 좋습니다. 골지 니트는 사이가 간격이 좁은 게 더 두께감이 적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쫀쫀하게 바디라인을 드러내는 게 좋습니다. 터틀넥도 이렇게 얇은 느낌이 좋아요. 많이 넥이 올라오는 것보단 반목 넥이 더 좋아요. 베스트도 이렇게 우리 교복조끼 같은 핏이 좋답니다. 하의 매치도 이렇게 붙는 느낌이 더 좋아요. 니트 원피스도 이렇게 핏되는 스타일이 좋습니다. 가디건도 목이 파인 이런 가디건 디자인이 잘 어울려요. 사실 스트레이트 타입은 옷 입는 스타일이 많이 다양하진 않아요. 하지만 기본템을 이렇게 컬러를 예쁘게 써서 재밌게 입어보시면 어떨까요? 웨이브 타입은 상의를 붙게 입고 하의를 살짝 헐렁하게 입어주는 스타일링도 좋습니다. 그럴 땐 니트가 아예 이렇게 얇은 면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좋아요. 또한 웨이브 타입은 앙고라 니트도 잘 어울린답니다. 이렇게 얇은 털이 포송포송 나와 있는 이런 가벼운 니트도 좋고요. 어깨가 얇고 좁은 타입이 많은 웨이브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one shoulder 디자인이나 퍼프 숄더 디자인은 어떨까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이런 퍼프 디자인은 이렇게 유치하지 않게 시크한 느낌으로 매치할 수 있어요. 길이가 짧은 느낌의 상의 디자인이 더 좋습니다. 얇은 티셔츠 같지만 이런 쫀득한 느낌의 니트도 잘 어울려요. 웨이브 타입의 니트 스타일링은 상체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체를 풍성하게 입고 싶으실 땐 스트레이트 타입 니트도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편하게 입고 싶으실 땐 상체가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내추럴 스타일링의 니트도 소화 가능합니다. 다만 이렇게 입으시면 하의 상의 모두 박시한 느낌보다는 하의를 조금 붉게 입거나 찰찰거리는 소재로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랩 스타일의 니트도 좋습니다. 그리고 니트 가디건과 니트 나시 세트도 좋습니다. 이런 니트 원피스나 투피스도 웨이브 타입에게 추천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래요. 안녕!